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윤입니다. 제가 나이를 먹긴 먹나 봅니다. 점심 먹을 때마다 그냥 자꾸 반주가 생각나는 게 아주 오늘도 점심 먹다가 갱시 한번 참았네요. 근데 비도 오고 하니까 이따 저녁에 집 들어가기 전에 그냥 소주나 일잔하고 들어가야겠습니다. 아무튼 거두절미하고 오늘 진짜 프리미엄 브랜드죠. 벤츠사의 E클래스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역시 차는 뭐다? 벤츠다. 진짜 성능이며 뭐 승차감이며 진짜 뭐 흠잡을 거 없는 그런 E클래스를 저희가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이 차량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엄청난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시운전 및 차량 사전에 검차를 할 때 진짜 와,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를 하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깔끔한 바디를 가지고 있는 그런 녀석인데요. 오늘 차량의 스펙 먼저 듣고 가시죠. 자, 오늘 차량의 간단한 스펙으로는요, 2014년식의 단순 교체 양횡다 그리고 문짝 세 군데 들어가 있는 외판 단순 교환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12만 킬로밖에 뛰지 않은 아주 짱짱한 주행 거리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성능 기록부상에 누유나 누수, 뭐 침수, 화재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성능 보증도 철저히 받으실 만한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차량의 가격 진짜 너무 궁금하실 겁니다. 요 차량 자체는 안쪽에 진짜 편의성 있는 안드로이드오토 시스템까지 튜닝을 해놓으신 그런 이제 차량인데, 그거 가격만 해도 150만원, 170만원 정도 한답니다. 아주 고가의 튜닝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보이시는 것처럼 엄청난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고 진짜 뭐 어디 하나 손볼 데 없는 그런 차량인데요. 자, 12만 킬로밖에 뛰지 않았고 전세계 판매율 1등이나 했던 오늘의 212 바디의 E클래스가 1390만 원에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위쪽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차량의 제원 듣고 가시죠. 자, 오늘 차량 역시 외제차답게 엔진룸이 그냥 꽉꽉 차 있는 모습 같이 보고 계시네요. 아주 그냥 보기만 해도 아주 웅장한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2200cc 디젤 엔진의 차량이고 싱글 터보 방식으로 이제 구동이 되는 그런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최대 토크가 진짜 엄청나게 높아요. 그냥 BMW의 5 시리즈보다 한 2km, 3km는 더 나오는 40.8km까지 나온다고 하니까 진짜 힘이 그냥 2만기급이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연비야 디젤 엔진이기 때문에 당연히 좋겠죠. 뭐 대충 밟아도 15km 이상은 나오는 아주 준수한 연비를 이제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아쉽게도 후륜구동이지만 요즘에 뭐 제설 작업도 잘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염려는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자동 변속은 7단까지 이루어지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행 성능까지 딱 잡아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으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 차량의 멋진 디자인 한번 같이 보러 가시죠. 자, 오늘 차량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드네요. 뭐 212 바디, 딱 그 각진 E클래스의 아이덴티티를 잘 가지고 온 그런 차량인데요. 자, 본넷 자체도 엄청나게 웅장을 하고, 그리고 뭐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캐릭터 라인이 살짝 굴곡이 살짝 선명하진 않아요. 좀 이제 완만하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좀 더 중후한 맛까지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빠져 있고요. 진짜 오늘 차량 제가 진짜 보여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이 헤드라이트 보세요. 야, 어떻게 이렇게 관리를 했지 진짜. 이거는 거의 신품이 아니고서야 이렇게 투명할 수가 있나요? 엄청나게 깔끔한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 그리고 아이라인까지 아주 잘 나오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앞에 쪽 아방가르드 스타일의 왕 그릴까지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면서 앞에 밑에 범퍼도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좀 더 신형틱한 그런 느낌으로 이제 바뀐 것 같습니다. 자, 전면 옵션으로는 전면 센서 당연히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측면부 관리 상태도 진짜 딱 잡아줍니다. 엄청나게 깔끔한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캐릭터 라인도 앞 펜다에서부터 뒤 펜다까지 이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강렬한 인상을 남겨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지금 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깨쳐 먹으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E클래스가 이거 깨져 있는 차들이 많은데 오늘의 차량은 뭐 양쪽으로다가 정말로 잘 관리를 해주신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측면부 썬팅 자체도 좀 짙게 들어가 있어서 진짜 이렇게 대충 보면 안에가 잘 안 보일 정도로 아주 프라이버시를 잘 지켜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이고요. 트레이드 자체는 앞쪽은 거의 100%예요. 진짜 엄청나게 짱짱하고 뒤쪽은 당연히 후륜구동이기 때문에 한 70%, 한 80% 정도 남아있는 그래도 어느 정도 준수한 타이어 트레이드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후면부 한번 같이 보실 텐데요. 야, 역시 E클래스는 딱 요 시즌이 최고 이쁜 것 같아요. 진짜 각져 있는 모습과 함께 뒤에 대로등 면발광까지 디귿자로 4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빵빵한 스타일로 바뀌어져 있는 것 같고요. 213 넘어가면서 이제 대로등이 이제 조그만해져 가지고 진짜 꼴보기 싫은데 저는 요 스타일이 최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위쪽에 루프 스포일러를 카본 재질로 아주 깔끔하게 잘 부착을 해 놓으셔서 어느 정도 영한 느낌, 젊은 감각까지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이 차량 자체는 트렁크, 전동 트렁크는 빠져있는 모델입니다. 근데 뭐 전동 트렁크처럼 스무스하게 올라가죠. 아무튼 벤츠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고 진짜 트렁크는 뭐 명불허전이죠. 엄청나게 깔끔하고 그리고 엄청나게 넓습니다. E클래스의 트렁크 공간이 진짜 승용차 중에 최고 넓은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고 진짜 너무나도 깔끔한 트렁크 공간까지 보셨으니까 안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시동을 켜고 실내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와, 진짜 외관만 관리를 잘한 게 아닙니다. 진짜 실내에서도 잔진동도 안 느껴지고 진짜 엔진 소음이 휘발유차예요. 엄청나게 깔끔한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요거 가져가시는 분 진짜 땡 잡았다고 생각이 들 만한 그런 차량인데요. 오늘 차량의 옵션부터 한번 말씀을 드리면 위쪽에 썬루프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검정색으로 위에가 루프가 도포가 돼 있고 거기에 이제 이렇게 썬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확실히 더 좋아 보이는 효과까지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 상태 시트도 봤을 때도 어디 하나 해진 거 없이 살짝의 사용감은 보여집니다만 뭐 틀어진 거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 역시 벤츠는 도어 트림 쪽으로 3단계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다는 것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도어 트림 쪽부터 안에 센터 fascia까지 우드 라인과 크롬 몰딩이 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좀 더 고풍스러운 느낌까지 받고 있다는 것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스타일도 원만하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뭐 위에다 올려놓고 수납하시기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오디오 자체도 끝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좋은 음질의 사운드를 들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고가의 튜닝이죠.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정품 내비게이션이에요. 근데 이제 인치수도 커졌고 뒤로 가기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요게 이제 핸드폰이랑 연동이 되는, 그냥 핸드폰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여기서 뭐 노래도 들으실 수 있고, 여기 내비게이션 들어가셔서 뭐 티맵이나 뭐 카카오내비 다 하실 수 있고, 앱스 누르면은 그냥 여기서 뭐 핸드폰에서 할 수 있는 기능은 여기서 그냥 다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너무나도 좋은 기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역시 명차답게 밑으로 아날로그 시계 당연히 부착이 되어 있겠죠. 당연히 명차니까 그렇고요. 이쪽으로 내려오시면 미디어 버튼들과 함께 3단계 열선 시트 양쪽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고 작동 상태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밑으로는 에어컨 공조 시스템 너무나도 시원한 바람 잘 나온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핸들로 넘어와 보실게요. 핸들 관리 상태도 야, 뭐 커버를 씌워놓고서 관리를 했나, 너무나도 깔끔하고, 그리고 E클래스 자체는 핸들이 이렇게 폭신폭신합니다. 그래서 그립 딱 이제 잡았을 때 그립감 너무나도 좋다는 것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쪽으로는 핸즈프리, 이쪽으로는 트립 컨트롤러 부착이 되어져 있고, 지금 영상에는 안 보이겠지만 뒤쪽으로 스티어링 핸들과 그리고 핸들 열선 기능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다는 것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앞쪽으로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계기판 12만 1000km라는 실주행거리와 함께 경고등 한 개 없는 거 보이시죠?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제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렇게 실내 공간 분위기까지 한번 보셨으니까 앞쪽으로 나가셔서 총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차굴러가요와 함께 1390만원에 나와 있는 벤츠사의 E클래스 한번 같이 보셨는데, 진짜 제가 리뷰를 하면서도 계속 느꼈던 게, 야, 차 관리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진짜 엄청나게 깔끔하구나, 그리고 성능이 너무나도 좋구나, 내 차도 이렇게 관리해야지 라고 생각이 들던 아주 깔끔한 상태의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실제로 와서 보시면 진짜 더욱이 놀랄만한 그런 차량인데요. 오늘 1390만 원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쪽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조건 좋고 상태 좋은 차량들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